침수돼가지고 예. 예. 그 신문사에서 왔는데 침수된 거 취재하러 왔다가 이장님 같이 한번 가보시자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저께 여기가 물이 많이 찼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항시 제일 먼저 차요.
여기가 제일
여기 그런 비는 없었어요.
네.
내가 지금 77 먹었는데 내가 그건 여기서 향교가 집인데 여기서 살다시피 산디 처음이에요 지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인주 기자입니다. 8월 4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밤, 어제 저녁 이 광주 전남 굉장히 많은 비가 또 내렸습니다. 이 보름 전에 물폭탄이 내려져서 곳곳에 침수 피해, 목숨까지 잃는 이 사건들이 발생을 했었는데, 산 넘어 산, 엎친 데 덮친다, 설상가상 이런 표현들이 어울릴 법한 이 비가 어제 또
물이 넘쳤다고.
예, 물 차니까 물이 헛거하잖아요.
쏟아졌습니다. 저도 이제 현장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번개도 많이 치고 그래서 지금 잠깐 나갔다가 차가 저희 집 앞에
그러니까 여기 바닥이 끈끈하네.
여기 사장 빨리 후진해, 후진해, 후진.
침수가 될 뻔했어요. 차가 놀래가지고 일면으로 나와서 봤더니 이 맨홀 뚜껑들이 다 폭발했어요.
조심, 조심.
다 터져서 물들이 줄줄 나오고 이 아래쪽에 양산사거리 저희 집 앞에 물들이 콜콜 차고 배수로가 물이 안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배수로 또 이렇게 몇 개 좀 정비를 하고 파고 그래서 좀 이제 상태가 좀 진전이 됐습니다. 방송 보시고 또 연락 주신 분도 계시고요. 또 오늘도 제 고향 이 담양도 침수 피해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좀 이 저녁 때 좀 돌아보고 이장님 또 마을 주민들 상인들 만나서 현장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비는 앞으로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이제는 한 번 오면은 100mm가 한 시간에 쏟아지는 이 괴물 폭우, 집단적인 이 집중 강우 이런 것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 기존의 우수로 하수 그 시스템은 예전 시대 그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도 펼쳐지게 됩니다. 오늘 갔던 광주의 담양의 한 현장, 이 주민들은 저지대에 살고 있어서 해마다 침수 피해가 반복하고 있어 그 원인 때문에 마음을 졸이고 잠도 못 잔다고 합니다. 이 상인분들은 이 고가의 전자장비, 냉장고에 있는 이 생선들, 이 수천만 원 값어치가 있는 것들인데 한 방에 다 날아가죠. 그래서 비만 오면 실제로 모래주머니를 이렇게 쌓아놓고 이 대책 걱정하는 겁니다. 하늘에 뭐 기우제 하는 것처럼. 어떤 집 한 곳은 갔는데 이 도로보다 낮은 곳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집에 이제 배수하는 거 있죠. 양수기를 두 대 이 생활 필수품처럼 갖다 놓고, 이렇게 이제 걱정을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봤습니다. 예. 저지대 침수, 광주 신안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번 또 되풀이 된 게 2주 만에 또 물폭탄이 와가지고 또 다시 해야 되는 상황. 이거는 이제 구조적인 문제인 것 같고요. 이건 정비를 좀 잘해야 될 것 같고, 이 기본적으로 배수로 관리, 이 낙엽이라는 거 쓰레기 이런 것만 치워줘도 이 물난리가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이거에 대한 뭔가 좀 매뉴얼 같은 게 만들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컨트롤 타워는 지자체가 하는데 이 마을에 바로 그쪽 주변에 있는 상인들, 주민들, 시민들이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좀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문화들도 정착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장 영상을 통해서 이 양수기를 집안에 두면서 살아야 되는 우리 서민들의 삶 이야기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시고, 여기가 지금 이제 도로보다 집이 조금 낮으니까 물이 차니까 여기 많이 나니까 물이 더 들어오시는 거네요.
예, 예. 많이, 많이 낮죠. 예, 여기가 지금 요리, 여부위가 지금 휴거거든요.
예. 예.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제 그때 요 물들이 얘가 지금, 예, 요리 빠지거든요.
여기가, 예. 여기 빠져요, 이제 그럼.
근데 여기가 지금 도로가 요 정도 되잖아요.
예. 예, 예, 네.
이게 요 정도 낮아버린 게 좀만 이렇게 돼도 요리 무조건 들어와 버려요.
예, 예. 오히려 다 여기로 들어와 버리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어제 물 많이 차셨을 것 같은데 어디까지 차셨어요?
예. 어제는 그렇게 막, 왜냐면은 어제는
예. 아, 이걸 푸신 거예요, 이걸로?
오다를 두 개를, 오다 저 두 개를 돌렸어요.
예. 아, 미리 또 준비를 해놓으시, 여기는 원래 집에 있는 겁니까?
예,
그래서 빌려오신 겁니까?
요것은 제가 저 중고로 구입을 했고, 저것은 빌려왔어요, 어제.
예. 구입을 하셨고. 빌려서 두 대를 같이 해서 이제 하셨구나.
예, 그러면은 이거 많이 차불거든요.
예. 예전에 비 많이 왔을 때는 얼마큼 찼습니까?
못 찾아서.
그때는.
그때 17일이었거든요.
예.
여기까지 찼어요.
아, 그때는 아이고 아슬아슬 하셨네.
여기.
예.
예, 여기 진짜 아슬.
좀만 했으면 하나 다 들어갈 뻔했네요.
그때 2000년도인가 2000, 그때는 여기 찼어요.
그때 비 엄청 왔을 때. 그때는 요만큼.
웬만큼 찼어요, 진짜로. 하고 완전히 다 이거.
우와, 그러면 크게 위험할 뻔했네.
그때는 여기뿐만 아니라 다.
예.
그러니까 17, 18, 19, 20.
네. 네.
하고 그때 뭐 하려면 푸고 또 어제 또 집사
네.
예.
또 펐어요.
또 푸셨고.
예, 어제는 이제 이렇게 많이는 안 들어왔는데 들어와가지고 한 요 정도 여기 정도 계속 들어오니까 이제 예, 저녁에 사실 잠을 못
예. 네. 예. 놀라셨겠네요, 어쨌든 간에. 예. 짧은 시간에 막 갑자기 오니까.
그래
잤어요.
예. 잠을 못 주무셨어요?
비만 오면은 좀 그게 있어가지고 여기
예. 여기서 얼마 동안 사셨어요, 우리 사장님은?
여기 지금 산지가 거의 한 50년 가까이 되죠.
예. 아, 그러면 원래 고향 여기서 태어나서 계속 사신 거고, 우리 이장님은 여기 65년 사셨고.
예, 이제 예,
그리고 여기 정말 비가 와고 불차고 뒤에 빨래
예.
예, 뒤쪽이 굉장히 더 낮아요.
세탁기하고 붙어서.
뒤쪽 더 낮아요, 또?
저 물이 저기서, 예, 여기가
여기서 물이 팍 들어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예. 예.
뒤쪽에서 저기서 요 안에가 지금 요 나가는 저것이 관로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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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뭐 구멍에 이제 물 빠져나가는 구멍인가요?
이곳이 예, 여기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가 있어요.
예.
여기 물이 저로 나가게 되죠. 근데 제가 저기하고 높이가 거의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 먼저 돌아보면 여기서도 바로 역류 바로 해버려.
여기도 오히려 물이 빠져야 되는데 물이 올라오니까 여기서도 물이 더 들어버리는 효과네요.
올라와 버려요. 예. 여기서 물이 그때 왔을 때 그때게 초과했을 때 17일 날 요만치 하고 요거 오늘 AS 받았습니다.
예.
오늘.
아, 이게 또 이제 물 들어가 고장 나가지고 오늘 이제 고치셨어요.
예. 예, 고장났고 오늘 받았습니다.
또 내일 모레 또 비 온다 그러는데 또 걱정이네요.
예. 그래서 지금 저
그 AS는 돈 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AS 우리 저 이장님이 그때 예, 저 군에서 해가지고 예, 그것은 이번에 처음 했습니다.
공짜로 해줘요? 예. 아, 이제 군에서 좀 지원해 주는 거네, AS는. 다행이네, 그래도.
아, 오늘 와서
다행이네. 아, 근데 이제 비만 오면 이렇게 피해가 반복되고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이런 거를 좀 예방할 수 있고 대책이 마련이 뭐 어떤 게 됐으면 좋을까요?
여긴가 한 게 이제 지대가 좀 낮잖아요.
예. 네.
낮은 것도 있고 저희 집이 유독 또
음.
낮다 보니까 낮은 것이 이제 저기를 아예 그냥 봉쇄를 하면 좋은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를 지금 그게 지금 저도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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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고민이 되네요. 그러니까 이제 임시로 물 왔을 때 대비했을 때는 이제 그 우리 저기 펌프 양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퍼내고 있고, 예.
예, 예, 예. 퍼내는데도 너무 많이 오면은 감당을 못해요.
예.
저것이 안 돼가지고 막 그냥 돌아버리고.
예. 그 최근 들어서 근데 비만 오면 이런 게 좀 잦아져 가지고 이쪽 동네는 특히나 더 걱정하실 것 같은데요.
예,
그 이제 읍에서 한씩 몇 개씩 이게 뭐다 좀 해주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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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걸 이제 해줘, 좀 지원해주라.
그래, 읍에서.
이걸 얼마입니까? 이거 하나 살려면요?
그것은 가격은 정확히는 잘
모르죠.
이게 이제 하려고 이렇게 돌리면 확실히 효과는 있으신 거네요. 빨리
그죠.
그러죠. 왜 그러냐면 들어오는 것을 일단은
나가니까. 음에.
퍼낼 수 있으니까.
아무튼 그래도 진짜 여기 진짜 아찔하게 위험하셨네요. 여기 이 정도 상황이었는데 만약 여기 조금만 했었으면 그냥 이불이면 뭐면 그냥 다 그냥 아주 그냥 다른 집들은 또 이렇게 다 찬 데도 있더라고요.
예. 그때는 진짜 또 예.
이쪽은요.
아, 이제 여기 집에서는 저희 집하고 저 골목집에
네. 예, 안쪽에.
예,
그 집이 낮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집 낮고, 그 몇몇 집들이
예. 네.
그러니까,
많이
지난번에 그러면 5년 전에 요만큼 이렇게 찼을 때는 그때는 진짜 완전히
그때는 여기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 다 그것
다,
다 그럼 텔레비전이랑 뭐 다 못 쓰게 되셨네 그때는.
그때는 그때 완전히 다 다시 갈아엎었죠.
예, 오케이.
그때 그 위험하진 않으셨어요? 괜찮아요? 피해서 딴 데로 어디 올라가셨습니까? 옥상으로?
가봤어요.
일단은 그때
못 가서.
네.
한밤중에 엄청 쏟아니까 일단은 그때는 못하도 없었어요.
네. 예.
이제 그때는 이제 밖에 나가서 차에 있다가 여기도 차가 차니까 또 아주 높은 데 갔다 해갖고 저 누나가 저 백동 살거든요.
그렇죠. 예. 차에 있다가 그리고 아, 예. 예. 백동 안장하는 백동으로 가셨네요.
백동까지 가고 거기서 하고 그 다음날 와 보니까 뭐 여기 완전히 뭐 여기가 뭐 가구가 다 엎어져 버리고 냉장고 다 그때
거기 좀 계시다가 오신 거예요? 집이 쑥대밭이 돼버렸네. 예. 예. 그때 좀 보상이 좀 나왔습니까 그때?
이게 정부에서 여기 재난
그래서 특별 재난 좀 그때도 지정됐어요?
받았고 그때 200만 원 200만 원 줬고 그 다음에
200만 원? 예.
전자제품 좀 싸게 해줘.
전자제품 좀 싸게 해주고. 그래서 손해를 많이 보셨네요. 그런 피해가 좀 많이 쓰셨네요.
갖고 뭐 저기서 갖고 한 300 정도 그때 받은 것 같아요, 청.
예, 300만 원 정도.
예, 갖고 저희들이 이제 선수 동생하고 조금 해가지고 하고 그때 저 페인트 칠하고 했는데 지금은 사실 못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갖고, 예, 좀 이제 수리도 하시고 그러셨겠네.
그때 페인트 칠하고 다
예. 그럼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고향이신 거네요. 담양 고향이 50년 사셨던 이제 터짜리시네.
그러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사실 저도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예.
지금은 이사를 가든 아니면 여기를 돋가가지고 집을 하던가 지금
이사 가려고 생각하고 그런 거예요? 예, 좀 새롭게 좀 올려서 짓고. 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옛날 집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여기보다 도로보다 낮은 게 그런 게 있지.
굉장히 낮았어요. 예.
예. 근데 고민이 좀 되시고 그러시네요.
예, 그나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어떻게 좀 안 되다 보니까, 예, 여기가 지금 도로가 너무 요 정도 차이 나 보니까 조금만 저거 되면은 이게 좀 비 오면은 항시 저녁에 못 자고 어제도 초저녁에 비가 많이 오더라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참 구조적으로 어려움이 있는데, 예. 비 오면 잠 못 주면 걱정되시고.
그래서 딱 비추고 여기 비추고 여기 가보니까 얼마 한 절반 정도 찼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게 그래도 여기 옥상이 있으셔갖고 혹시라도 이제 긴급한 상황이면은 안 돼요?
아니, 아니, 그냥 무조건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
예, 나가야 돼요.
여기 있으면 안 돼 이제.
예, 무조건 나가야 돼요.
<laughs> 예.
밖에는 일단은 지대가 높으니까 물 차는 건 없어요.
네. 예, 예.
예, 이제 차가 있으면 차 있다가 여차하면 또 요건 버리고 일단 떠나야 되니까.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어서 좀 다행입니다. 이렇게 뭐 조금만 해서 큰일 날 뻔하셨는데 많이 놀라셨겠네요.
예. 예, 그래서 항시 지금 모래 일단 오면은,
모래도 항상 비치를 해놓고,
예, 이제 비가 많이 오면은 이러면 갖고 여기를 먼저 일단은 이제 모래 안에가, 예.
예. 이거 이제 지금 항상 전쟁터 준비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사시네요.
예, 갖고 딱 넣고 일단 막고 모다 대놓고 일단은 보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제 여차 좀 올라오면은 무조건 이제 펌프는 해야죠.
예. 네. 오늘 이제 이 동네에 취재 왔다가 이제 군청하고 주민들 이야기 듣고 이제 피해 사례 좀 보고 제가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어서 오늘 사장님 이렇게 설명해 주신 거는 제가 그 유튜브 방송으로 또 이렇게 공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예. <laughs> 예. 이게.